스킨케어만 30분 걸리는 이유 Part.2 시작합니다.
너무 잘 써서 최근에 한 통 다 비운 세럼인데요. 이 세럼은 흡수가 진짜 빠르고 조금만 발라도 속수분이랑 광채가 도는 그런 신기한 세럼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저녁에 휘뚜루마뚜루 잘 바르고 있습니다. 피부광이 미쳤죠? 이 유세린 리페어 젤은요. 뭔가 사보고 싶어가지고 최근에 한번 사봤는데 뭔가 엄청 가벼운 로션 제형 느낌? 이거는 진정이랑 장벽에 굉장히 좋고 손상 개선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모든 타입에게 추천드리는 정말 무난한 그런 리페어 젤 크림이었습니다. 세라베라 아토 판테놀 로션이랑 어글리 리무브 시카벨리 크림 한번 섞어줄 건데요. 이 세라베라 아토 판테놀 로션은 정말 수분이랑 진정이 좋고 영유아부터 임산부까지 쓸 수 있는 진짜 순한 로션이에요. 어글리 리무브 재생크림은 무려 병풀 추출물이 70%나 들어갔대요. 두 개의 공통점은 일단 흡수가 너무 빠르고 순해서 모든 피부 타입에게 추천해요. 후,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이 세라베라 세라마이드 집중크림인데요. 이 세라마이드는 장벽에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묵직하고 오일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마무리감으로 펴바르기 굉장히 좋습니다. 본격 화이팅! 아, 깜빡하고 아이크림 안 발라서 에스트라 리제넘 레티노이드 아이 세럼까지 발라줄게요. 저처럼 민감한 눈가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레티노이드 세럼입니다. 이 세럼은 탄력과 미세주름에 굉장히 좋아요. 더 자세한 내용 꼭 댓글 참고해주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잘 자요.